현명한 쇼핑을 위해 도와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에 목마른 리뷰 요약입니다. 수백 건이 넘는 리뷰를 일일이 클릭해서 읽으시나요? 리뷰 요약은 평점별로 리뷰를 요약하고 키워드를 추출해서 알려드립니다. 제 영상 보시면 제품에 대해 몰랐던 정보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번 영상은 LG전자 블랙라벨 통돌이 DD모터 세탁기 T16DU 16kg 방문 설치 제품에 대한 리뷰를 분석한 것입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5점, 84%. 세탁기 커서 정말 좋아요. LG 통돌이 세탁기 작동 편하고 세척력 좋네요. 빠른 배송에 설치 꼼꼼하고 친절하셔서 좋음. 소음도 기존 쓰던 드론보다 조용하고 매우 만족. 올스텐 통돌이 세탁기 좋아요. 통돌이 세탁기 참 편하고 좋아요. 탈수할 땐 생각보다 소음 있지만 이 가격에 만족. 부모님 세탁기 선물. 설치 잘해주시고 너무 좋음. 배송 설치 친절. 제품 조용하고 통돌이 중 강추. 세탁기 소음도 적고 세탁도 잘되고 너무 좋아요. 소리도 조용하고 너무 좋아요. 기사님 정말 친절하심. 제품 엄청 조용하고 좋음. 세탁기 이쁘고 좋아요. 배송도 빠르고 제품도 만족합니다. 4점, 11%. 세탁기 성능 및 배송 좋네요. 오래된 세탁기 사용하다 그런지 너무 좋았음. 소음이 빨래 중에는 약한데 물 쏘는 소리 나요. 제품은 잘 산 것 같아요. 후회 없는 결정. 만족감 good. 잘 산 것 같아요. 금성 세탁기 사용하고 두 번째인데 너무 좋음. 약속 날짜에 잘 도착되어 잘 사용하고 있습니다. 통돌이 좋긴 하네요. 소음도 적고 좋아요. 가성비 최고. 세탁 잘 되고 먼지 거름 케이스도 커서 good. 빠른 배송에 기사님의 친절한 설치 만족. 배송 보장 날보다 하루 늦어서 좀 그랬어요. 배송 빠르고 세탁기 조용하고 만족. 이불 빨래도 생각보다 잘 되네요. 3점, 2%. 바지를 윗도리와 같이 세탁하면 바지에 먼지 묻음. 세탁 때마다 안심 세탁으로 눌러야 하는 번거로움. 버튼 누르는 상판 기판 부분에 열이 나네요. 세탁기 작동 시 모터 소음이 너무 심해요. 탈수 안되는 불량 세탁기인 듯. 별 3개도 아까. 가격은 괜찮았는데 물이 새는 것 같아요. 조용해서 좋아요. 세탁물 엉킴은 좀 있네요. 2점, 1%. 너무 첨단만 찾다 보니 되려 불편해요. 세탁은 잘 됨. 소음 적음. 탄탄해 보임. 요즘 전자동 제품들은 기능 설정 복잡하고 불편. 탈수 시 층간 소음 유발 걱정으로 강도를 약으로. LG는 유독 통 깊이가 깊어서 불편하네요. 상품은 좋으나 깊어서 빨래 꺼내기가 너무 불편. 주방 식탁에 앉아있으면 진동과 소리가 느껴짐.
1.1%. 심플 모던 정숙. 사용해보니 조용하고 좋아요. 서비스 센터 응대 개똥망. 헹굼 깨끗하게 되는 듯. 이불 코스 있어 좋아요. 안내된 전문 설치 전혀 아니고 그냥 일반적 설치. 배송 받자마자 가격을 8만원이나 내리다니. 배송받은 다음날 써보니 물이 밑으로 샘. 제품은 괜찮은데 LG 제품 설치 기사 평점 0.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영상 하단 설명란에 제품 링크 적어두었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리뷰 요약이었습니다.